여러분, 올 한 해 시작하면서 많은 계획들을 세웠을 것입니다. 저 또한 많은 계획들을 세웠어요. 사실 올 한 해만 계획을 세운 것이 아니라 사실 작년에도 연초를 시작하면서 여러 가지 계획들을 세웠던 것 같아요. 제가 늘 계획을 세웠던 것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이제 예배의 성공, 그리고 성경 통독, 여러 가지 내용들을 많이 세웠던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살아가다 보면 그 계획을 하나도 지키지 못하고 살아갈 때가 너무도 많지 않나 생각해 보게 됩니다. 사실 제가 결혼도 늘 세웠던 계획 중에 하나입니다. 저는 원래 27살에 결혼하고 싶어 했었어요. 근데 지금 세월이 굉장히 많이 또 <laughs> 흘렀더라고요. 예. 여하튼 이런 계획들을 이제 세우곤 합니다. 근데 제가 이런 계획들을 세우다가 코로나를 또 겪으면서 생각하게 된 부분들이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동일하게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무슨 생각입니까? 계획을 아무리 세운다 한들 전염병 한번 터지고 나니까 이 계획이 다 무산되고 계획 하나 지키며 살아가지 못하는 여러 가지 모습들을 직면하게 되더라고요. 저는 이번 코로나가 그런 시간들이었습니다. 사실 여러분들, 제가 더사랑의 교회에 재작년 12월에 왔거든요. 그래가지고 부푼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여러분들하고 재밌는 영적 생활을 즐겨보려고 이제 이곳에 왔는데 바로 오자마자 수련회 한번 하고 나서 코로나가 터졌어요. 그러고 나서 여러분들을 향하여서 가지고 있던 수많은 계획들이 무산되는 것을 저는 직접 경험하게 됐습니다. 마음이 너무 아파요. 진짜 제가 뭐 수련회도 기획하고 계속 몇 번을 기획하고 기획하고 또 무산되고 이런 것들을 보내면서, 와, 우리가 전염병 앞에서 정말 할 수 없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많이 느끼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동일하게 느끼셨죠? 그러면서 제 마음에 들었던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어요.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어도 오직 여호와의 뜻이 완전히 서리라. 결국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시면 그 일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하나님의 말씀은 이미 얘기하고 있었더라고요. 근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내가 계획하면 그 뜻이 온전히 이루어질 것을 착각하며 살아갈 때가 너무도 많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번 코로나가요, 저에게 정말 그런 것들을 제대로 알려준 것 같아요. 너 아무것도 아니야. 너 아무것도 아니야. 너가 아무리 계획한다 한들 그거 아무것도 아니야 라는 것을 처절히 깨닫게 해주시는 그러한 시간들이었습니다.
저는요, 오늘 이 말씀이 동일하게 우리에게 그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나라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여러분, 메멘토모리라는 말, 오늘 설교 제목인데요. 이 말의 뜻을 여러분 아십니까? 여기 뜻을 제가 이제 기록해 왔는데요. 자신의 죽음을 기억하라 라는 뜻이에요. 이 말은 언제 쓰였냐면요, 로마가 원정에서 이제 승리를 거두고 돌아왔을 때 이제 개선하는 장군이 이 개선을 막 하고 있는 이 행렬 가운데 노예를 뒤에 시켜가지고 이런 것들을 했다고 해요. 메멘토모리, 메멘토모리를 반복시켰다고 합니다. 왠지 아십니까? 아까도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자신의 죽음을 기억하라, 이것은요 라틴어로 이 메멘토모리라는 말인데요. 그것을 계속 반복시켰다는 거예요. 노예한테 시켜가지고. 왜냐면요, 전쟁에서 승리했다고 우쭐하지 말라는 것을 각인시켜 주려고. 그러면서 네가 오늘은 개선 장군으로 지금 이 행렬을 하고 있지만 너도 언젠가는 죽는다. 그러니 겸손하게 행동하라 라는 뜻으로 계속해서 뒤에서 메멘토모리를 외쳤다고 합니다. 저는요, 이 의미를 돌아보면서 이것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동일하게 품고 살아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됐어요. 여러분, 오늘 일어나서 지금 우리가 예배 드리는 것도요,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시면 이루어질 수 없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어느새부턴가요, 하나님을 빼버리고 이 모든 것들을 당연하게 여길 때가 많은 것 같아요. 그렇지 않나요? 내가 당연히 잤으니까 일어나고, 일어났으니까 또 먹고, 먹었으니까 이제 교회 나왔고, 예배 드리고, 예배 끝나면 또 이제 일상을 보내고, 이게 당연한 거라고 여러분 우리는 착각하고 있는데요, 당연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마시는 이 공기조차도 우리는 당연하게 여기죠. 근데요, 이 모든 것들이 당연하지 않다는 것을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결국 우리가 이것을 기억하게 되면 깨달아지는 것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은혜입니다. 은혜. 결국은 오늘도 설 수 없는 내가 이렇게 예배의 자리 가운데 나와서 이 입으로 찬양할 수 있고, 이 손을 들어 찬양할 수 있고, 예배할 수 있다는 것, 이것은 은혜라는 두 글자로 설명할 수 있고 해석될 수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그 은혜를 좀 누리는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그리스도인들도요, 이 메멘토 모리의 말에 담긴 의미처럼 우리가 유한한 존재, 늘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였다는 것을 늘 기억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그렇다면 어떠한 모습으로 나아가야 될지를 늘 고민하며 또 말씀에서 해답을 얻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에 대한 이야기들을 말로는 진짜 잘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어떤 책을 보다 보니까 그 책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그 위치를 잘 조명해 주더라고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실제적 무신론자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는 동의했습니다. 왜냐하면요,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내 삶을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하나님의 방법으로 인도하신다는 것을 믿는다고 고백은 하지만 실제적으로 삶에서는요, 그것을 인정하고 있지 않은 실제적 무신론자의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 모습들이 너무도 많다는 거예요. 특별히 우리가 계획할 때, 무슨 일을 계획할 때 그때 이러한 모습들이 굉장히 많이 나타납니다. 어떻습니까? 우리가 계획을 하는데요, 늘 하나님은 빼고 계획을 하죠. 늘 우리의 계획 가운데 하나님을 소외시켜요. 내가 어떻게 하면 되겠지, 내가 어떻게 하면, 내가 공부를 좀 잘하면 좋은 결과를 맺겠지, 그러한 것들로만 점철되어서 세상 사람들과 다를 바 없이 살아간다는 거죠. 오늘 이 말씀은요, 우리에게 그러한 실제적 무신론자 같은 이러한 모습들을 야고보가 조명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13절에 보니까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들으라. 어떤 사람들이 들어야 되는지를 수식해주는 말인데요. 들으라 그러면서 요청을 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입니까? 너희 중에 말하기를, 어떤 사람들이 이런 말들을 하는 거예요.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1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이 사람이 계획한 게 잘못된 일인가요? 그리고 여러분, 지금 이 사람이 이렇게 계획을 하고 있는데 지금 야고보가 이 이후에 여러분들이 말씀을 읽어보면요, 책망을 하거든요. 이 사람한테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책망을 하는데, 여러분, 계획하는 게 잘못된 겁니까? 그리고 여러분, 장사하는 게 잘못된 거예요? 장사나 계획이 세속적인 겁니까? 왜 야고보는 그것을 지금 지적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 말씀을 잘 읽어보면요, 지금 장사가 세속적이어서 그 사람을 책망하는 것이 아닙니다. 계획을 세운 게 문제가 돼서 지금 이 사람을 책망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면 어떤 사람들을 지금 책망하고 있냐면, 계획을 하는데 하나님을 소외시키고 계획하는 자들을 지금 책망하는 거예요. 내 계획에 하나님의 자리가 없어요. 내가 이렇게 살아야 되겠다 하는 계획들 아주 구체적입니다. 여러분, 여기 보십시오. 오늘이나 내일이나 시기도 자기가 정해요.
내가 언제 무언가의 계획을 펼칠 것인데 이것을 자기가 계획해요. 아주 치밀하게 계획합니다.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구체적이지 않습니까? 도시라는 공간도 정했어요. 목적지도 정했어요. 거기서 1년 기간도 정했어요. 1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장사하면 자기는 이득 볼 것이라는 과신의 태도를 지금 가지고 있어요. 이게 잘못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역이 없어요. 자신의 계획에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 맞습니까? 하나님의 계획이 맞습니까? 하나님, 내가 마음에 이런 계획을 갖는다 한들 결국 하나님께서 이 길을 인도하지 않으시면 하나님 이 모든 계획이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것은 아마 그 눈에 보이는 성공을 가졌다 한들 하나님이 없는 성공은 성공이 아닙니다. 실패입니다. 라고 얘기해야 되는 게 그리스도인인데 이 사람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공간이 없어요. 아마도 이 사람은요, 자기가 다 계획하고요, 하나님을 포장지로 사용할 거예요. 나중에 성공하면 하나님이 나랑 함께 해주셔서 이렇게 성공하게 됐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려우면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이 인도하셔서 이거 시작했잖아요. 하나님이 계획하셔서 이거 시작했잖아요. 모든 계획이, 모든 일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루어진다며요. 근데 왜 지금 이렇게 형편없이 이끌어져 가고 있는 거예요? 책망하죠, 하나님을. 이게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을 지금 이 말씀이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되는 건요, 마태복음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람의 마음, 한 새가 땅에 떨어지는 것도요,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새가 얼마에 팔리는 것, 그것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유한한 존재고 굉장히 부족함을 많이 가진 존재라는 것을 이 말씀들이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그분과 잇대어 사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지금 이 말씀들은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여기에 예배당에 앉아있는 이 시간만 나의 계획과 나의 뜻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삶 속에서는 하나님 없는 모습으로 살아갈 때가 너무도 많지 않나요? 여러분, 2021년을 계획하면서 여러분들 수많은 계획들 가운데 한번 체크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 계획을 하나님과 함께 짠 계획이 있는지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과연 기뻐하실 만한 계획이 있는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저는요, 진짜 이 야고보서를 읽으면 읽을수록 정말 실제적으로 내 삶 가운데 부족했던 모습들을 하나님이 야고보를 통하여서 하나하나 조명시켜 주는 것 같아서 너무 은혜를 많이 누리고 있어요.
우리는요, 착각하며 살아요. 이 사람들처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1년을 머물며, 결국 이 내용들이 무엇을 얘기하는 거예요? 나는 영원히 살 것처럼 착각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이렇게 계획한다 한들 내일 하나님께서 데려가시면 이런 생각은 없어요. 늘 그냥 나를 과신하고 내가 이런 것들을 치밀하게 계획해서 여기 가서 이거 투자하고 여기 가서 이거 하면 대박 나겠지? 자신에 대한 과신으로 살아가는 거죠. 그것이 잘못된 것이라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지적해주고 있습니다. 모든 선택권이 이 사람은요, 또 자기에게 있다고 착각해요. 오늘이나 내일 이 선택의 문제, 이 선택권이 자기에 있다고 생각해요. 어떤 도시 선정도 자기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거기서 1년 기간을 자기가 선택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장사 아이템 그런 것들도 다 이 사람은 자신에게 선택권이 있다고 생각을 하더라고요. 근데 지금 야고보가 그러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 사람들, 그리고 동일하게 이 사람들과 동일한 모습으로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 지금 동일하게 들려주고 있는 얘기는 뭐냐면 14절입니다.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너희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조명해주고 있는 거예요. 너희는 영원할 것처럼 착각하며 살아가는데 아니야. 내일 일도 알지 못하는 무식쟁이들이야 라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하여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그러면서 우리의 생명이 어떠한 것인지를 조명해줘요. 그러면서 뭐라고 합니까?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이것은 무엇을 얘기하는 거예요? 생명의 불확실성. 그리고 여러분, 안개가 어떻습니까? 일시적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생명이 안개와 같이 일시적인 거라는 것을 지금 조명해주고 있어요. 여러분, 안개가 우리에게 무력을 행사할 수 있습니까? 그냥 무력한 존재죠. 힘도 없어요. 무력한 거예요, 안개는. 너네는 그런 존재라는 거예요. 소멸성. 여러분, 우리는요, 안개와 같이요, 일시적으로 있다가 한순간에 없어지는, 소멸되는 그러한 존재라는 것을 이 야고보가 지금 말씀으로 조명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거스틴이라는 사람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사람의 몸이 잠시 건강을 회복하는 것은 그의 호흡을 잠시 더 연장시키는 것에 불과하다. 그러므로 그것을 크게 중요한 것으로 여겨서는 안 된다. 그것은 영원하지 않고 일시적인 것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생명이요, 우리의 존재가 어떠한 존재임을 이 말씀을 통해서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하나님 너무 기가 막히지 않나요? 우리가 이 본문 타이밍이 너무 기가 막혀요. 예? 이 새해를 여는 계획이 정말 많은 이 시기에 하나님이 이 말씀을, 우리는 순서대로 왔어요, 야고보서를. 근데 중요한 시기에 이 말씀을 우리에게 딱 타이밍에 맞게 꼭 베풀어 주시는 이 은혜를 보면서 아, 하나님 오늘도 일하시는구나 라는 것을 저는 느끼게 됩니다. 여러분, 2021년의 모든 계획을 하나님과 함께 다시 한번 새롭게 짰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우리의 인생을요, 우리의 존재를요, 절대적인 하나님 주권 앞에 내려놓는 겸손한 태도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메멘토모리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유한한 존재요, 우리는 영원하지 않은 존재라는 것을 늘 기억하고 영원하신 하나님 앞에 잇대어 살아가고 또 주님으로부터 공급받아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15절 말씀에 야고보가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거늘. 우리는 이것을 고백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내가 살 수 있고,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내가 이것도 할 수 있고 저것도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인정하며 겸손한 태도로 살아가는 자세, 네. 그러한 모습으로 살아가라고 지금 이 말씀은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아까 그 사람들은요, 한 부류의 사람들은요, 자신의 계획, 자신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은요 철저히 덮어두고요, 자기 필요할 때만 꺼내 먹는, 꺼내 사용하는 그러한 존재로 하나님을 점철시켰어요. 근데 그렇게 되지 말라는 것을 이 말씀이 얘기해 주고 있는 거예요. 늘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들은요, 하나님께 아는 길도 묻고 가는 사람들입니다. 매번 반복되었어요. 2021년 또 새해가 밝았어요. 아, 연초에는 이걸 하면 되고 2월에는 이거 하면 되고 이런 계획들로 살아가지만 그 가운데 하나님과 함께 걷는 계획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인생이 늘 아는 길이어도 주님께 묻고 주님과 동행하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16절 17절을 통하여서 이 야고보가 다시 한 번 더 언급합니다. 이제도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하니. 이 허탄한 자랑은 아까 그 앞에서의 그 존재들이겠죠.
내가 이런 계획을 가지고 있고 내가 이런 걸 하면 성공할 거야, 이런 자랑을 하는 이러한 부류의 사람들에게 지금 다시 한 번 더 얘기하는 겁니다. 헛단한 자랑을 하니, 허풍 떨지 말라는 소리예요. 허풍 떨지 마. 너 아무것도 아니야. 그 자랑은 다 악한 것이니라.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그러면서 무슨 얘기를 결론으로 냅니까? 우리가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의 손 안에 달려 있고 그분께서 우리의 삶을 운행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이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태도로 살아가야 된다는 것을 늘 고백하고 살아가라는 것을 지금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권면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의 태도입니다. 우리 모두가 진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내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이야기만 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저는 20살 때 아버지가 돌아가셨어요. 반주 준비해 주시고요. 20살 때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그때 아버지가 사실 6년 동안 암투병을 하셨습니다. 근데 암투병을 하시는 과정 가운데서 나중에 우리 아버지가 신앙이 되게 깊어지셨어요. 그 병을 통하여서 정말 인간이 죽음 앞에서 나는 정말 하찮은 존재구나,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구나를 인지하고 나시면서 하나님 앞에 완전히 엎드려진 거예요. 그래가지고 매일 올려드렸던 기도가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하나님, 살아도 주를 위해, 죽어도 주를 위해 살겠습니다. 하나님, 내 인생 가운데 함께해 주세요. 하나님, 내가 지금 이 자리에서 지금 당장 죽어도 하나님, 이 죽는 모습이 하나님의 영광으로 드려졌으면 좋겠습니다. 이 기도를 올려드리더라고요. 제가 그때 배웠어요. 아, 죽음 앞에서 우리 아버지 그 전에 되게 강하신 분이셨거든요. 죽음 앞에서는 우리 아버지가 힘도 없이 그냥 하나님 앞에서 어린아이처럼 엎드려지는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됐어요. 그러면서 이 말씀에 나온 것처럼 하나님, 나 안개와 같은 존재 아닙니까? 하나님, 나는 일시적으로 이 땅 가운데 살다가는 존재 아닙니까? 나는 무력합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내 생명을 내가 연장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주님의 도우심을 구합니다. 주님께서 나를 살게 하시면 하나님, 살아도 주의 영광을 위하여서 살 것이고, 하나님이 나의 생명을 거두어 가시면 거두어 가셔도 하나님, 내 모습이 하나님의 영광으로 드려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소천하셨어요. 주일 밤에. 그때의 표정이요, 하나님의 영광을 품은 자의 표정이었어요. 물론 이건 제 주관적인 판단이겠지만 저는 확신했어요. 그 고백, 그 신앙의 태도로 살아가는 사람의 삶은 마지막도 다르구나.
여러분, 얼마나 가진 자들이요, 자신의 생명을 끝까지 가져보기 위하여서 얼마나 마지막에 비참하게 죽어가는 모습들을 보여줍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달라요. 오늘 죽어도 내일 죽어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달려갈 수 있는 멋있는 사람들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훗날에 우리를 안아주실 때 늘 주님과 동행했기 때문에 그 기쁨이 내 안에 충만했다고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모든 계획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귀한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